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네 번째 영상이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텍스트 도구와 레이어 효과를 통해서 사람들의 눈길을 끌 만한 아주 재미있는 제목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할게요. 자, 그럼 텍스트 도구 먼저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도구 상자에서 쭉 내려가서 알파벳 T를 찾아주세요. 이 텍스트 도구를 누르면 마우스 커서가 알파벳 I 모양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화면에 클릭을 해주고 글씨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들고 싶은 영상에 가상의 제목을 붙여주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미리 만들어 왔습니다. 자, 선생님이 계속 얘기했던 자유변형 단축키가 뭐였죠? 네, 컨트롤 T입니다. 컨트롤 T를 누르면 이렇게 각도도 바꿀 수 있고 크기도 바꿀 수 있는 표시가 뜨죠. 이 표시를 통해서 각도와 크기를 자유롭게 바꿔주세요. 자, 그리고 이 제목의 글꼴과 크기 그리고 색깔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왼쪽에서 위로 올라가면 이 가장 긴 네모칸에 다양한 글꼴이 나와 있어요. 이 글꼴 중에서 내 마음에 가장 드는 글꼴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쭉 넘어가다 보면 여기 흰색 네모칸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면 여러분들이 붙인 제목의 글자의 색깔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흰색으로 했어요. 자, 그리고 크기는 여기 글씨 포인트가 나와 있는 칸에서도 바꿀 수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컨트롤 T 자유 변형을 통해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글씨와 그림이 있으니 이에 맞는 레이어 효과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어 효과를 넣는 방법은 레이어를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 클릭을 하면 되는데 맨 위쪽에 나와 있는 혼합 옵션 탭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나 다양한 효과가 나오게 되는데요. 선생님은 이 사진이 잘 돋보였으면 좋겠어서 이 획을 클릭해 봤어요. 자, 획을 클릭했더니 아주 다양한 옵션들이 나오는데 먼저 우리는 다섯 번째에 있는 7유형의 색상을 선택해 줄게요. 그러면 색상을 선택할 수 있는 칸이 나오고 이 윤곽선의 색깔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크기가 조금 두꺼운 것 같네요. 그럴 때는 이 맨 위에 있는 크기를 통해서 획의 폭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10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 획이 마음에 든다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어떤가요? 예전에 비해서 획 효과가 나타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로 텍스트 레이어에도 한번 효과를 넣어 볼게요. 똑같이 우클릭 후 혼합 옵션을 선택하시면 텍스트에도 효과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텍스트에 획 효과도 같이 넣어 볼게요. 이번에는 흰색이 아니라 우리가 배경에 넣었던 그라디언트를 활용해서 그라디언트 획을 넣어 보겠습니다. 아까 7 유형을 색상이 아니라 그라디언트로 바꾸면 다양한 옵션을 통해서 그라디언트 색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무지개색이 좋아서 무지개색을 입혀봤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드랍 섀도우, 맨 마지막에 있는 옵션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 글씨가 붕 떠 있는 것처럼 그림자 효과를 넣을 수가 있어요. 이 그림자는 불투명도를 통해서 진하기를 조절할 수 있고 거리를 통해서 얼마나 떠 있는지에 대한 효과를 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효과를 내주고 확인을 누르면 예전에 밋밋한 글씨보다 훨씬 더 화려하고 재밌는 글씨가 되었죠? 자, 이처럼 레이어 효과를 활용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다양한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것저것 한번 선택해보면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 효과를 한번 찾아보세요. 자, 여러분, 이번 영상을 통해서 다양한 효과를 경험해 보았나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가장 들었던 효과는 무엇이었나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멋진 썸네일을 완성하고 그리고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